안녕하십니까. 저는 세명대학교 저널리즘대학원에 있는 심석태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은 예비 기자들을 상대로 언론윤리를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삼십 년 정도 현장에서 기자 생활을 하면서 언론윤리적인 고민을 직접 경험도 해보고 또 동료나 후배들로부터 상담을 많이 받기도 했습니다. 그런 경험을 바탕으로 오늘 한국은행과 국방부 출입처를 상대로 어떤 취재 윤리적인 고민을 해야 할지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께 잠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취재보도 윤리의 기본 원칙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떤 출입처를 가든 어떤 기사를 쓰든 기자는 항상 윤리적인 고민을 마주하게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윤리적인 문제를 지금까지 느끼지 못했다고 하면 어떤, 어떻게 보면 무엇이 윤리적인 문제인지 크게 고민하지 않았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바로 언론 윤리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만능 열쇠가 있기 때문입니다. 아, 취재와 보도 윤리의 모든 고민을 풀 수 있는 일종의 만능 열쇠가 세 개가 있습니다. 사실성, 공익성, 독립성 이렇게 세 가지인데요. 이 세 가지 열쇠만 잘 갖고 다니시면 여러분이 앞으로 어떤 취재 보도를 하더라도 어떤 윤리적인 고민이 생기더라도 어렵지 않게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열쇠에 덧붙여서 한 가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는데요. 법적 한계를 함부로 넘어서는 안 된다는 점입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여러 가지 취재 보도 과정에서 법을 어겼다가 문제가 된 사례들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물론 법과 언론 윤리가 충돌하는 지점도 존재를 합니다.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언론 활동은 법 질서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맞습니다. 그럼 첫 번째 사실성 원칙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칙적으로 사실성 원칙만 확고하게 추구를 해도 많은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기자들 중에는 사실성 원칙을 좀 쉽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몇 가지 핵심적인 내용은 항상 머릿속에 유념을 하면서 어, 취재를 해야 됩니다. 사실성 원칙은 모든 언론윤리규범의 출발점입니다. 이 사실성 원칙을 충족하는지를 알려면 다음을 하나씩 점검을 해보면 됩니다. 먼저 한쪽 말만 듣고 기사를 쓰고 있지 않은지 확인해 봐야 됩니다. 전문, 어, 다시 말해서 전에 들은 얘기를 별도 확인 없이 기사를 쓰면 안 됩니다. 둘째는 복수의 독립적인 취재원으로부터 검증을 했는지 확인을 해야 하는 겁니다. 이른바 삼각 취재라는 것인데, 삼각이라는 것은 기자를 중심으로 어, 두 개의 독립적인 취재원으로부터 확인을 했는지 예, 그것을 따져보라는 겁니다. 세 번째는 당사자의 반론을 듣는 겁니다. 형식적인 요식행위가 아니고 실질적인 반론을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대로 된 반론을 듣는 것은 사실 확인을 위한 중요한 절차이기도 하죠. 막상 보도가 되기 직전에 연락을 해보고 연락이 닿지 않았다 이렇게만 어, 일종의 알리바이를 만드는 것으로는 부족합니다.
그리고 공식 문서를 구했더라도 정확한 맥락과 용도 등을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녹취록으로 생생한 음성이 있더라도 녹취록에 담긴 내용이 사실인지 아니면 누군가의 주장인지를 구별하고 주장일 경우에는 별도로 검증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런 것을 그냥 문서가 입수됐다, 녹취록을 확보했다 이렇게 함부로 보도를 하면 사회적인 혼란만 초래하게 됩니다. 두 번째, 공익성 원칙으로 가보죠. 사실성이 매우 중요하기는 하지만 그럼 사실이면 모두 써도 되느냐? 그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사회적으로 정당한 공적 관심사여야 보도의 필요성이 있는 거죠. 이것이 바로 공익성 원칙입니다. 그냥 내가 알았으니까 쓰는 거야, 이런 걸 두고 가짜 저널리즘이라고 합니다. 바로 너 딱 걸렸어 라고 하는 거죠. 아무리 공인이라고 하더라도 사생활 녹취록이나 맥락이 없는 사진이 입수된 경우에는 정당한 공적 관심사가 아니라면 기사로 써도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예를 들면 법적으로 써도 된다고 해서 모두 기사로 가치가 있는 건 아닙니다. 법이 보호하는 표현의 자유와 언론의 공적 책무는 서로 다른 것이기 때문입니다. 공익성 원칙을 점검하기 위해서는 다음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째, 민주주의 사회에서 공적 논의를 활발하게 하는데 이것이 도움이 되는 내용인가 하는 점이죠. 둘째는 단순한 호기심이나 선정적인 관심거리, 그리고 조회수에나 도움이 되는 까십거리가 아닌지를 살펴봐야 됩니다. 세 번째는 정보의 입수 경위가 정당한 보도에 방해가 되지 않는지를 살펴봐야 됩니다. 불법적이고 정상적이지 않은 방법으로 취재를 한 거라면 보도의 정당성을 훼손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마약의 위험성과 관련된 보도를 한다고 해서 기자가 직접 마약을 하거나 도청을 한다고 해도 안 되겠죠. 네, 여기서 오해하면 안 되는 건 공익성이라고 해서 항상 우리 한국 사회 전체의 이익을 기준으로 보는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어떤 특정인의 개인적 이익이 아니라 어떤 공동체나 단체 등의 이익이기만 하면 모두 해당이 되는 건데요. 대표적으로 아파트 입주민 차원의 논의도 공익성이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특정한 개인의 문제라고 하더라도 그것이 사회적인 원칙의 문제고 누구에게나 해당될 수 있는 기본적 이익의 문제라면 공익성이 있는 것으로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특정인에 대한 부당한 공권력 행사가 있었다. 이건 당연히 공익성이 인정이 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독립성 원칙을 보겠습니다. 이건 사실 크게 보면 공익성에 포함될 수도 있어요. 정말 사회 전체, 어떤 공동체 전체의 이익을 위한 것이 아니고 누군가의 사적 이익이나 특히 어떤 진영의 이익과 관련된 것, 특히 편들기 같은 목적이 아닌지를 점검해 봐야 한다는 겁니다. 매우 자주 나타나는 자사이기주의 문제도 독립성 원칙을 훼손하는 겁니다. 물론 독립성 위반에서 출발해서 실제로는 공익성도 위반하고 사실성 원칙도 위반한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 자기가 정의의 기준을 갖고 있다는 사람들이 우리 한국 사회는 너무 많습니다. 역사의식이나 정의감 이런 것들이 많은 경우에 기자가 되는 동기로 작용할 수 있지만 여러분이 일단 기자가 된 뒤에는 이 모든 것을 언론 윤리적 방법론에 따라서 행해야 합니다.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진영 또는 지지하는 사람, 소속 회사 그런 것의 이익이 기사 판단을 좌우한다면 사회적 해악을 끼치는 것과 똑같기 때문입니다. 자, 이 세 가지 원칙에 덧붙여서 실정법을 어기거나 사회적인 양식, 상식, 그리고 공동체 보편적 가치 등을 위반하는 것도 곤란합니다. 하지만 언론은 정말 중요한 공익적 가치를 위해서는 사실 확인이 된 것을 전제로 법적 한계에 도전할 수도 있어야 합니다. 그럴수록 평소 사실성과 공익성, 독립성을 꼼꼼하게 따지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하겠죠. 다만 어떤 경우에도 일상적인 기사를 쓴다고 해서 법 위반을 하면 곤란합니다. 상식적으로 방법의 적절성 그리고 균형성을 항상 머릿속에 넣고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보통 일상적인 특종 취재를 하겠다고 남의 사무실에 침입하거나 문서를 훔치면 안 되겠죠. 하지만 취재원 보호와 같이 언론의 본질적인 기능을 유지하고 보호하기 위한 언론윤리 원칙도 실정법과 자주 충돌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법적 책임을 지고 취재원 보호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취재원 보호를 포기하게 되면 누구도 쉽게 언론을 믿고 정보를 주지 않으려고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만 핵심은 법적 책임을 부정하지는 않는다는 점이죠. 네, 또 위에서 언급한 법적 한계도 정말 중대한 공익적 필요가 있다면 재고가 가능하겠죠. 고도의 공익적인 사안이고 긴급성이 있고 또 다른 취재 방법이 없다면 이때는 어떤 실정법을 위반하거나 인격권을 침해하는 것이 용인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이것을 확대 해석해서 고만고만한 일상적인 보도나 그렇게 중대하지도 않은 상황에서 법이나 윤리를 위반하면 정당성을 인정할 수 없습니다. 절대로 이 부분을 확대 해석하면 안 되고요. 신중한 판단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런 기본적인 원칙들은 어느 출입처에서나 통용될 수 있는 것들이죠. 그럼 출입처별로 특별히 유의할 사항들이 있는지 하나씩 살펴볼까요? 한국은행 취재에서 생각할 수 있는 가장 핵심적인 윤리적인 쟁점은 제대로 보도하기하고 이해충돌 문제입니다. 먼저 제대로 보도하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죠. 자, 여러분, 제대로 보도해야 한다는 건 기자로서 너무나 당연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윤리적인 쟁점이 될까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문제는 매우 중요한 윤리적인 쟁점이기도 합니다. 제대로 보도하는 것의 핵심으로는 첫째, 사실을 충실하게 알고 보도하는 것. 둘째는 뉴스 소비자에게 필요한 내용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도록 보도하는 겁니다. 차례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사실을 충실하게 알고 보도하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성장률, 물가, 금리 등을 보도할 때 의미를 제대로 이해할 수 있게 보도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단순히 발표 자료에 매몰돼서는 안 되겠죠. 어떤 수치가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지 기자가 입체적으로 이해하지 못하면 사실관계가 왜곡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사실성 원칙에 연결되는 것인데요. 제대로 확인하지 못해서 오보를 내는 것만 사실성을 위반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대로 이해하지 못해서 정확하게 보도하지 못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사실성 원칙을 위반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추이 등을 잘 살펴서 핵심을 짚어내지 못하면 실제와 다른 보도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은 바로 사실성 원칙에 위반될 가능성이 생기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서 분기 성장률 같은 각종 분기 통계들이 많이 있죠. 이런 것들을 연율로 환산하지 않고 보도하면 시청자나 독자들로서는 오해의 가능성이 커집니다. 분기별 수치만 제시하면 이것이 정확하게 늘어난 것인지 줄어든 것인지 또 위험한 수준에 도달한 것인지 아닌지를 제대로 판단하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뉴스 소비자에게 필요한 내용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도록 보도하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세계적으로 널리 알려진 저널리즘 교과서가 있죠. 톰 로젠스틸과 빌 코바치가 함께 쓴 저널리즘의 기본 원칙이라는 책에는 열 가지 저널리즘의 기본 원칙이 나와 있습니다. 이 가운데 일곱 번째 원칙은 저널리즘은 반드시 최선을 다해서 시민들이 중요한 사안들을 흥미롭게 그들의 삶과 관련 있는 일로 인식할 수 있도록 전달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결국 보도를 잘 해야 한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죠. 이것이 저널리즘 원칙의 열 가지 중에 하나라는 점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만큼 소비자가 제대로 의미를 이해할 수 없는 보도는 윤리적으로도 문제가 있는 보도라는 뜻이죠. 적당히 그럴듯한 보도가 아니라 제대로 의미를 알 수 있도록 보도하는 것은 언론 윤리적 문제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기준금리 조정에 관한 의미를 보도할 때를 생각해보죠. 몇몇 전문가들의 입을 빌려서 보도를 한다고 생각해보죠. 일반 소비자는 이해하기 어려운 전문적인 설명을 담아서 보도하게 되면 우선 그럴듯하게 보일 수는 있겠죠. 하지만 근본적으로 윤리적 문제가 있는 보도인 겁니다. 자, 다음은 이해충돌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한국은행 출입 기자들은 기준금리 보도를 비롯해서 각종 경제 동향 정보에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한국은행에 출입한다고 해서 당장 도움이 되는 투자 정보 등에 접근할 수 있을까? 어떤 정보가 돈이 되는 정보인지 알 수 있을까? 이런 의문이 들 수도 있겠죠. 하지만 금리 조정과 같은 통화정책에 관련된 정보는 투자자들에게는 매우 큰 관심사입니다. 한국은행 출입기자는 별것 아니라고 생각하는 정보가 누군가에게는 큰 투자 정보일 수가 있는 거죠. 한국은행이 각종 경제지표 발표를 주식시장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시간에 발표하는 것처럼 이해충돌 문제 발생을 매우 조심하고 있죠. 이 부분을 기자들도 더욱 유의해야 합니다.
각종 언론단체의 언론윤리 규범을 보면 기본적인 윤리원칙 가운데 취재 과정에서 알게 된 정보를 이용해서 사적 이익을 추구하지 않는다라는 조항이 있습니다. 이해 충돌이 발생하게 되면 근본적으로 공익성 원칙에 위반되는 것이죠. 그리고 기자가 본인이나 친지의 이익을 추구하는 것은 공익성 문제일 뿐만 아니라 독립성에도 위반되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과거에는 그저 취재 결과만 좋으면 된다 이런 생각이 있었죠. 하지만 이제는 취재 과정도 좋아야 합니다. 어려운 쟁점들을 어떻게 제대로 보도할 것인지, 어떤 문건이나 자료, 녹취록 같은 것을 입수했을 때 어떤 점검 과정을 거쳐야 하는지, 또 엠바고는 어떤 기준에 따라 지켜야 하는지 같은 것들을 저와 함께 생각해 봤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은 특정한 출입처에만 국한되는 건 아닙니다. 무엇보다도 사실성, 공익성, 독립성이라고 하는 세 개의 언론윤리의 만능 열쇠는 여러분이 모든 상황에서 적용할 수 있는 언론윤리적 원칙입니다. 앞으로 여러분이 어느 출입처를 가더라도 이 세 가지 원칙을 꼭 기억해서 모든 언론윤리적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